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이국령 강사입니다. 이번에는 437번 문제부터 한번 보겠습니다. 우리 행정심판을 그 행정소송 앞에 할 수 있는데 이걸 이제 행정심판 전치주의라 하죠. 요게 이제 필요적인 전심 절차일 수도 있고 임의적인 전심 절차일 수도 있는데 어떠한 행정심판이 필요적 전심 절차로 규정되어 있는 경우는 사법 절차가 준용되어야 된다. 맞죠? 대신 임의적 전심 절차의 경우에는 사법 절차를 준용할 필요가 없습니다. 그 다음에 상속 재산 분할 사건은 가사비송 사건으로 분류해서 공개를 하지 않는 것이 원칙인데 헌법이 위배되지 않죠. 그래서 틀렸고요. 2번이 답이 되고요. 3번이 검사가 기소유예를 했다. 피의자가 억울할 수도 있어요. 왜냐면은 나 기소유예 받아가지고 좋다. 이것뿐만 아니라 나는 무죄인데 왜 기소유예 때리냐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거든요. 그렇지만 재판 절차이기 때문에 재판 절차는 넓은 입법 형성권이 인정이 돼서 법원에 재판을 받을 절차를 국가가 꼭 법률로 만들어줘야 되냐. 그래서 여러분들 시험 범위랑은 조금 애매하지만 피의자는 재정신청 할 수 없죠. 그렇게 해놨습니다. 헌법이 위배되지 않는다 이렇게 되고, 4번에 교원징계심의위원회 재심결정에 대해서 선생님 측만 행정소송 제기할 수 있고 학교 법인은 뭐가 불만일 수 있냐면은 교원에게 징계 결정이 안 내려졌을 때 좀 불만일 수 있다. 요것도 똑같이 당사자로서 소송 제기할 수 있어야 되는데 못하게 하는 것이 재판 청구권 침해한다. 그래서 맞는 지문입니다. 438의 1번 과학기술의 발전은 우리 민사소송법상 재심의 사유로 인정하지 않고 있습니다. 헌법이 위배되지 않고, 그다음에 사법보좌관은 법관 아니지만 소송 비용의 확정 결정 절차라는 재판을 할 수가 있는데 좀 불만 있으면 정식 재판을 할 수 있는 절차가 있기 때문에 이렇게 돼 있죠. 이 절차가 법관에 의해서 가능하시기 때문에 헌법이 위배되지 않는다 이렇게 되는 거죠. 맞고, 그다음에 국민참여재판을 받을 권리는 배심원한테 재판을 받겠다라는 것이기 때문에 재판 청구권의 범위에 속한다고 볼 수 없다. 너무 자주 나오는 지문이고 4번이 답일 텐데, 재심제도는 이제 확정 판결에 대한 불복인데 그러면은 입법자가 보너스로 인정해 주는 것이니까 입법자 입법형성권의 자유가 넓게 인정이 되죠. 그래서 틀린 지문이 됩니다. 그 다음에 1번은 군사시설 중에 전투용에 공하는 시설을 손괴했다면 군사법원에서 항상 재판을 받도록 하는 것은 법관에 의한 재판을 침해한다. 유명한 위헌 판례고, 그 다음에 행정소송의 취소소송의 제기기간은 90일 이내로 규정하고 있죠. 헌법이 위배되지 않는다. 맞고, 그 다음에 3번은 이렇게 판례가 두 가지로 나누어져 있는데, 수형자가 형사사건의 변호인이 아닌 민사사건, 행정사건, 헌법소원 사건 등에서 변호사와 접견할 때는 원칙적으로 헌법상 변호인의 조력을 받을 권리의 주체가 될 수 없다. 맞는데 그와는 별개로 수형자인 청구인이더라도 헌법소원 사건에서 변호사를 접견했는데 녹음 기록하는 것은 헌법에 따로 위배가 되는 재판 청구권을 침해하죠. 그래서 이렇게 구별해서 공부해 주시고, 그다음에 재판 청구권에 피고인 스스로 치료감호를 청구할 수 있는 권리가 포함된다고 보기 어렵다. 그래서 치료감호 청구권자는 검사로 한정하고 있다. 그래서 피고인이 스스로 나 좀 정신 나갔다 이런 식으로 치료감호 받고 싶다 할 수가 없는 인정이 된다. 그래서 3번이 답이 되겠다. 다음에 440번 헌법은 피고인의 반대신문권을 뭐 헌법상의 기본권까지로는 규정 안 했지만 이 반대신문권을 인정하고 있다. 법률에서. 그래서 공정한 재판을 받을 권리를 구현한 것이다. 맞고. 그 다음에 국가보안법 위반죄로 구속 기소됐는데 우리 청구인의 변론 준비를 위해서 검사에게 열람등사 신청을 했지만 정당한 사유를 밝히지 않은 채 전부 거부하는 것은 헌법 위반이 되죠. 그래서 재판 청구권 등을 침해한 후와 그렇다. 변호인의 조력을 받을 권리를 침해할 수 있다. 그래서 틀렸고, 그 다음에 상고심에서 재판을 받을 권리가 헌법에 명문이 규정이 안 돼 있다. 그래서 항상 대법원의 재판을 받을 권리가 다 규정이 돼 있는 것은 아니다. 그래서 소액사건 심판법 제3조가 뭐냐면 소액사건은 3심을 좀 제한해놨다. 헌법이 위배되지 않는다. 그 다음에 아까 봤던 판례랑 비슷한 판례인데 사법보좌관에게 법원의 사무를 처리할 수 있도록 좀 규정했는데 또 불만이 있으면 정식 재판 청구할 수 있기 때문에 헌법이 위배되지 않는다. 그래서 2번이 답이에요. 그 다음에 요거 그 국세기본법상의 의제주류 판매업의 취소 처분. 그래서 원래 이제 술을 다루는 면허가 있는데 뭔가 위반을 해가지고 의제주류 판매업 면허의 취소 처분에 대해서 필요적 행정심판주의를 채택한 것은 헌법에 위배되지 않죠. 필요적 행정심판주의를 채택해서 위헌인 것은 지방세법상의 이절차 판례가 있긴 있는데 이게 아주 옛날 판례이기도 하고 시험에서 안 나오기도 했으니까 필요적 행정심판 전치주의는 요 동그라미 친 판례 빼고는 다 펀이다 이렇게 공부할 수도 있죠. 그다음에 청구인이 아마 피해자일 거예요. 근데 검사가 무혐의 불기소 처분하니까 뭐라 해야 될까, 가해자는 이제 빠져나가죠. 그래서 왜 가해자를 풀어주냐 이런 식으로 헌법상 재판 절차 진술권이 침해받았다고 주장할 수 있습니다. 그러려면은 재판 절차 진술권이 보장된 형사 피의자여야지 되겠죠. 관련도 없는 제3자이면 안 되겠죠. 그 다음에 3번 그 검사의 불기소 처분에 대해서 기소 처분을 구하는 취지의 헌법소원을 제기하는 것은 형사 피해자에 한하는 것이지만 꼭 그 형사 실체법상의 보호법익을 기준으로 할 필요는 없다. 이 말이 뭐냐면 형사 피해자가 돌아가실 수도 있기 때문에 돌아가신 분은 이제 재판 절차에 나오기 어렵잖아요. 그래서 관련 있는, 법적으로 관련 있는 사람들까지 이 27조 5항의 재판 절차 진술권의 피해자가 될 수가 있다. 그래서 좀 넓은 개념으로 이해할 수 있죠. 4번은 틀렸는데 일단 쉽게 풀려면은 공정한 재판을 받을 권리가 일단 규정이 안 돼 있습니다. 그래서 4번은 조문 문제 물어보기 때문에 틀렸다라고 볼 수가 있어요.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기피 신청인데요. 기피는 뭐냐면은 법관이 뭔가 특정인에게 유리한 판결을 할 수 있을 것 같아 하니까 당사자가 저 법관 싫다 바꿔달라 이렇게 할 수 있는 거예요. 근데 기피 신청이 확정되기 이전에 그 소송 절차를 정지하지 않고 종국 판결까지 선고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헌법이 위배되지 않는 판례. 왜냐하면 기피 신청이 그냥 시간 끌기에 불과할 수도 있거든요. 그 다음에 전자문서 등재 상실을 통지한 날로부터 일주 이내 확인하지 않으면은 우리가 일주가 지난 날에 송달된 것으로 봅니다. 헌법이 위배되지 않는 판례. 그 다음에 검사가 불기소 처분을 했을 때 그 검찰 항고권자를 고소인 고발인으로 한정한 것은 헌법이 위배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 헌법 위배되지 않고 재판 청구권을 제한조차 안 하는 게 뭐냐면은 우리 검찰 항고는 사실 법관에 의한 재판이 아닙니다. 그래서 검사의 불기소 처분에 대해서 재정신청 등을 또 우리 피해를 고소한 피해자가 직접적으로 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정식 재판 절차가 얼마든지 진행이 될 수 있기 때문에 검찰 항고 못한다 해서 재판 청구권이 제한조차 되는 것은 아니다, 이런 판례입니다. 그 다음에 우리가 이제 경매 같은 거 했을 때 이해관계인에 대해서 이제 서류를 보내줘야 되겠죠. 그러면 그때 당시에 표시된 주소에 발송해야 되는 거죠. 그래서 그 사람이 실거주가 아닌 것을 공무원 입장에서 판단할 수가 없기 때문에 적혀져 있는 주소로 보낼 수밖에 없습니다. 헌법이 위배되지 않는다, 이렇게 됩니다. 네, 여기서 여러분들 마무리하고요. 재판청구권 파트는 한 3번에 걸쳐서 나눠서 계속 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고생 많으셨습니다. 고맙습니다.